딥디크 향수는 전부 다 좋은 편인 것 같아요. 각각의 향만의 그런 매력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오로즈 향수거든요.
오로즈 향은 장미가 한 다발을 한꺼번에 껴안은 느낌? 진짜 처음에 맡아보고 헉, 인생향이다 라고 생각했었어요. 봄, 가을 정도가 적당한 것 같고 약간 초겨울에 코끝 시리기 전? 그럴 때 뿌리 너무 좋아요.
처음에 딱 시향을 딱 하면 달콤한 향이 나는데 장미향이 갑자기 잔잔히 올라오면서 장미 우유에 약간 목욕하는 느낌? 그 플로럴 계열이라 그런지 약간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. 여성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향인데 남성이 뿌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남자일 것 같은 이 향을 뿌리면.
오로즈 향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eau de parfum 말고 헤어 미스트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.
헤어 미스트랑 이 eau de parfum이랑 두 개를 합쳐서 뿌렸을 때 향은 어떨까 라고 너무 궁금해서 얘도 함께 구매를 해서 사용을 했는데
너무 좋아요. 향이 약간 좀 배가 되는 느낌?
것 같아요. 딥디크오로즈 헤어 미스트는 30ml 용량이고요. 살짝 산뜻한 향이 나는데 향이 진하지 않아서 만약에 향수를 싫어하시는 분들인데 딥디크는 사용해보시고 싶다라고 하시면 헤어 미스트로 사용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두 개를 같이 뿌릴 때 내가 걸어다니는 장미가 된 느낌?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약간 봄에 뿌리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다가오는 올 봄에 이 향기 정말 추천해요.